응.
머리를 꽁 박았어.
아이고.
나나 배고프지?
엠버 같았으면 엄청 쫓아다니면서 찡찡 짰을 텐데. 나나는 너무 착한 거 아니야? <laughs> 줄아. 줄이 가는 거 같아? 아주 쏙 들어갔어. 구구라. <laughs> 우리 애들은 케이지 훈련이 너무 잘 돼 있어. 그냥 열면 자동으로 들어가.
나나가 오늘은 친구 없이 혼자 가가지고 마농이가 같이 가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이구.
가자. 무슨 장난감인 줄 알아, 너네?
젬마가 문 닫아버리고 있어.
그래, 젬마 닫아버려. 당황한 눈빛. 자, 지젤 나와. 어, 일어나, 일어나. 아, 큰일 날 뻔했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한번 갇히니까 바로 나와.
어. 아우, 진짜.
아, 진짜 너무 착해.
진짜 너무 착해. 진짜 세상에 이런 애가 어딨어. 나나 얼른 갔다 오자. 아우, 귀여워. 이뻐 죽겠네. 아니, 지젤아.
아니.
알았어. 우리 애기 조심. 어야. 어야.
나나.
아니야. 아가 울었어? 얼른 가자.
엄마 오니까 안 울어.
아, 진짜? 계속 울었어?
응.
아이고, 응, 그래 그래 그래. 어, 엄마 여기 있어. 어, 한숨 주무세요. 나나. 어. 코가 새빨개졌어.
옳지.
아이고, 잘하네.
선생님한테 인사하고. 어, 제곱을 얻는데 얘가 다른 애에 비해서 콧구멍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납작한 편이에요.
작아요?
네, 그래서 코딱지가.
네.
나나 잘할 수 있어요?
어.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
또 왜 했어?
코가 새빨개졌어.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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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야.
어, 어머, 나나야.
아우고, 아우고, 그랬어. 거기 머리를, 머리를 뽕이어 박았어.
살살. 아이고. 우리 나나 좋아요? 아니, 나나.
너무 웃긴다. 아우, 그랬구나.
아이고.
오야, 우리 나나가 그랬구나, 그랬구나.
준비됐어요.
네, 선생님이 좀 안아줄게요.
자. 아유, 착해.
다녀오겠습니다, 보호자님.
네, 잘 부탁드려요.
네, 네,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로 들어갈 건데? 여기?
여기서
안 볼란다. 굉장히 좋아하는 나나.
오셨어? 이제 기분이 좋아?
나나.
어.
아이고, 고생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가고 싶어, 집에. 어?
나나야, 집에 가고 싶어요?
나는 가고 싶어요? 어.
미안해, 나나야.
아, 그래.
대답도 잘해요, 우리 나나.
네. <laughs> 나나 힘들었어요?
네, 우리
어, 힘들었구나. 아, 그랬어.
그냥 표준 체형에 속하고 날씬한 편에 속하는 것 뿐이고요.
네네.
심박수 정상, 호흡수는 병원에 와서 그런지 약간 과호흡을 띠고 있었고,
음.
음, 장내, 소장내 가스 소견, 방광, 네, 여기가 대변이고요.
음. 알았어요. 네.
그리고 여기가 대장내 가스입니다.
아.
방광 뭐 두께 괜찮고요.
네네.
아주 경미하게 이런 찌꺼기들 있지만 크게 걱정할 만한 수준 없고 내려가는 길목도 이상이 없었습니다.
아, 네, 네. 네.
여기 좀 두껍죠, 보호자님? 네.
음, 여기가 지금 어느 부분이라고요?
다른 소장이에요.
다른 소장.
네, 소장이 굉장히 깁니다. 근데
네네네네. 음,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알러지 사료 또는 전혀 다른 거. 네, 네, 맞습니다.
초음파 거죠?
처음 박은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아밀라제.
네. <laughs> 고생했어,
잘했어요? 네. 아, 그리고 나나 약간 부정교합은 이미 알고 계시는 거죠?
나나. 네, 알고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고마워요, 나나.
귀여워.
놓았어요. 용서해 주는 거예요.
나나, 나나 교정할까?
아니, 안 돼요. 아니, 이거 너무 매력 있어요.
좀 좋아. 미치겠다. 그래서 귀여워요, 나나가.
아니에요. 그쵸. 저도 그 생각했어요.
어딘가 모질란 매력이 있어요.
너무 이뻐요.
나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올 때도 쏙 들어오고 갈 때도 쏙 들어가고.
묘성이 좋아요, 진짜. 그쵸?
묘성.
네.
나나, 왜 조용해요?
집에 가는 줄 알아요? 얘들아, 나나 이모 왔다. 나나 왔어.
아이고, 마농이.
아유. 나나 밥 먹어. 배 안 고파? 집인지 먼저 체크하는 거야. 우리 집 맞아? <laughs> 집이 맞지? 네, 수고했어. 이제 밥 먹어. 아이고, 마농이 똥꼬 냄새 맡고. 나나 잘 갔다 왔어. 인사하는 거야? 나나 엄마 쫓아오는 거야? 나나, 나나 이리 와. 왜 이렇게 엄마를 쫄쫄 쫓아다닐까, 우리 나나가? <laughs>